조각 이 정도 샀으면 됐겠지? 마도서? 아니, 아직 칠 위까지는 조금 더 봐야 돼요. 오늘 내가 검마를 깰 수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. 검마? 팡형 긴장 타게 해주고 싶긴 해가지고 검마가 깰 수 있냐 한번 사이즈를 재고 싶어가지고 한번 보고 싶긴 합니다. 아, 팡형 검마 깼어? 오, 검마 깨고 잤어. 어, 뭐야? 아, 이거 긴장감 줄라 그랬는데 이걸 깨고 자네. 아. <laughs> 어, 팡형, 아, 뭐야? 아이씨, 팡형 이거 돈 찍노했어요? 아, 기다려 기다려. 저도 이제 spec up해서 가려고 하거든요. 이거나 포스를 조금 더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리턴 좀만 더 팔아야겠다. 야, 지금 비욘드 사용해서 아케인 포스 뻥을 이, 이 아케인 포스를 받고 저기에서 이제 제네시스 패스 하면은 또 아케인 포스를 받고 포스가 보니까 천칠백이 되더라고. 이거 어떻게 천칠백을 한 거지 했는데 어, 좀 신기하긴 하다. 천칠백이 되더라고요. 악포가 천삼백팔십으로 나와. 어때? 개쩔지? 이거를 포뻥을 하고 잡으면은 아마 손쉽게 잡을 수 있을 거거든? 일단은 내가 어제 안 받은 게 있거든. 챌린저스 이걸 다 안 받았어. 이러면 나 spec up 요소가 꽤 많아요. 오, 다 뚫었어. <laughs> 와, <laughs> 최악의 효율로 붙었네, 사. 씨, 걸려봐, 이거. 안 걸린다, 이거. 안 걸려, 안 걸려. 걸리면 안 돼요. 간다. 아, 이게 다? 아, 안 달려가면 거리긴 했는데. 조심해야 돼, 이거. 이거 판정이 이제 길어가지고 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 일정이 계속 밀리니까 원투에 깬다고 생각할게요, 그냥. 조금이라도 딜의 틈을 두지 마. 두지 마. 무조건적으로 개빡 딜 해가지고 최대한 틈없이 딜하겠습니다. 오, 야, 이씨. 의지 좀 빨리 쓸걸. 의지 아끼다가 개처 맞았네. 그냥 데카 날리고 들어갔네.
최대한 딜을 많이 넣어야 돼. 불필요한 허세컨 자체가 없어야 돼. 아, 반대편 진짜 방향. 아, 진짜 나 여기 이동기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나 이동기 때문에 몇 번 쳐 죽은 거야 지금? 이거 리트 빨리 박자. 아니 이동기 때문에 자꾸 죽네 저걸. 야, 안되겠다. 이 이동기를 앞에다 당겨놔야겠어. 너 일로 와 그냥. 오케이, 깔끔. 쓰자. 이 퍼먼트 애매해. 안 쓸라 그랬는데 뭔가 쓰는 게 맞았다. 와우, 미친. <laughs> Oh no. 아, 이거는 내가 실수했어요. 인정. 와, 미친. <laughs> 이게 극딜을 끊으면 안 돼. 오히려 상대로 그냥 맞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나 파괴 안 맞는단 마인드. 이게 극딜을 끊을 수가 없어. 끊으면 개손해야 이게. 아, 이게 안 까져? 아, 이러면 극딜 써야 돼요. 안 돼. 이러면 안 돼. 그냥 써. 어쩔 수 밀어야 돼 이러면은. 형딜량 한번 보고 안 돼 포기하겠습니다. 형딜이 되네 안 되나 봐야 돼요. 아, 된다. 된다 된다 된다. 근데 이게 노블이 없는, 아예 없는 버전이라서 노블이 있는 환산이랑 좀 다르긴 해. 사패가 좀 잘 까진다. 이거 무조건 깨겠는데요? 아, 아까가 아쉽다. 그 영 점 삼 퍼센트 깠으면은 안에서 극딜 쓰면은 판이 완전히 달라지는 건데 좀 많이 아쉽게 됐어잉. 오야, 야, 이씨, 뭐해. Fountain 먹었는데 죽어버리네 이거를. 야, 잠깐만. 아, 방금 뇌정지 세게 왔다. 어떻게 했어야 될지 방금은? 이건 좀 잠깐만 조심해야 돼요. 잠깐만 말하지 말고 집중해. 피고 바로 갑시다.
가자. 아, 수고했습니다. 검솔 걸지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보상 한번 까볼까요? 쓸심? 오케이. 똑똑이. 자, 백십구 퍼센트요. <laughs> 아이, 님. 건강식단 뭔데 이거? 무기상자면 비쌉니다. 무기상자 제발 무기상자. 무기상자. 무기상자 뭐야? 방어상자 무기상자 어디 있어? 상자 상자. 오, 무기상자. 오, 무기상자. 야미. <laughs> 오케이. 아, 이 무기상자 비쌉니다 여러분들. 아, 뭐야, 왜 십사억 돼서 시세 개똥 개똥 났겠네. 아니 시세 왜 똥 났겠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어제 팔십억이었잖아. 어제 잡았어야 돼서 아, 이거 좀 많이 아쉽게 됐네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검은 마법사 솔플까지. 그래도 팡형하고 템포를 맞춰야지. 팡형도 오늘 깼는데 어, 나도 오늘 깨야지. 이제 솔직히 이제 최강 파티 짤라면은 이제 보스 깨는 거 템포는 웬만하면 좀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. 검마 환산 사만 했겠습니다. 좀 약간 조금 오버딜이긴 해요. 삼만 육칠천 대도 깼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시간 남은 거 보니까 삼만 육칠천 대도 깼을 것 같다는 느낌. 야, 여러분들 다이아 껄지 껄지. 오케이, 다이아까지 달았습니다. 여러분 어떤데? 어, 나 다이아 어떤데? <laughs> 아, 근데 이동기 이거 고쳐줬으면 좋겠어. 이것 때문에 이동기가 손에 잘 안 가네. 아무리 여기 아래다가 둔다 하더라도 이동기가 손에 잘 안 가요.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이거? 내일은 칼로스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내일은 칼로스 딱 깨는 것까지 보여줄게.